안녕하세요. 제이엠 워크아웃 운동 분야 몸 만들기 전문가 김정민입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자, 지금 어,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가을비. 어, 이제 여름이 가고 어, 일교차가 컸던 어, 이런 날씨 속에서 또 감기 걸린 분들이 많지는 않은지 좀 걱정이 됩니다. 자, 아무튼 여름이 지나가고 이제 가을, 이제 머지않아 또 이제 겨울이 오겠죠. 자, 제이엠 워크아웃 유튜브 채널을 오랫동안 이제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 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자, 지금 이제 새롭게 업로드가 되고 있는, 어, 이천십육 년도 이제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했던 이후, 어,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동작 자세, 어떤 모양을 따라하면서 행위적인 운동을 하고 있는 그런 수준의 웨이트를 하고 있던 여러분, 뭐 또는 심지어 피티를 받았지만 결국은 모양만 알려주고 엉뚱한 근육만 쓰고 오히려 인대 손상이라든지 부상이 왔던, 자, 그러한 것들을 경험하고 있던 여러분들께, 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운동이 있다. 그러한 수준에 대한 어떤 방향성을 갖게 해드리기 위해서 시작된, 어, 제이엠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 어느덧 시간이 흘러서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 어, 또 새롭게 업로드가 되고 있는, 어, 목표 근육 사용기술 두 번째 버전. 어, 저에게 직접적인 지도를 받는 것보다는 부족하시겠지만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접했던 어떤 영상들이나, 어, 그런 부분들의, 부분들보다는 훨씬, 어, 질적인 수준이 높은 어떤 영상이 될 겁니다. 자, 단지 걱정되는 것은 여러분들이 적정 수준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어, 조금 이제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어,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고 이해시켜드리는 과정들을, 어, 영상을 이렇게 차근차근 나눠서 순차적으로 업로드를 하고 있지만은 약간 지루한 것 같지만 그것을 시청하고 경청을 해 주셨을 때 그런 조각들이 많이 모였을 때 여러분들이 방향성을 잡게 되고 노력도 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너무 걱정스러운 것은 요즘 너무 이제 보여주기식, 뭐 동작 자세 보여주고 이렇게 하면 된다, 어, 그런 수준의 이제 영상들과 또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그래서, 어, 근육을 좀 사용하고 제어해서 운동을 해야 돼. 나는 가슴 운동을 할 때 내가 근육을 잘 사용을 못하는 것 같아. 근육을 잘 사용하고 싶어. 그러면 근육 사용을 배워야 될 것 같아. 그래야 되는데 하도 모양 보고 동작 자세 알려주고 이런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근육을 사용하는 걸 배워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다가도 또 모양 보고 따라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그러한 십육 년도에 제이엠 워크아웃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이제, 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해야 되는 것을 조금 이제 알아가기 시작하던 찰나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또 많은 또 사람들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어, 좀 수준 낮은 영상들이 많이 올라오면서, 어, 더군다나 또 유명한 몸들이 좋은 분들이 그런 모양 알려주는 영상들을 많이 찍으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다시, 어, 동작 자세, 그게 뭐예요? 뭐 여러분들이 이제 책을 사서 보던지 영상 보고 따라하는 이런 어떤 교육의 수준은 매우 낮은 수준이죠. 근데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접하게 되면서 조금이라도 어려운 어떤 정보나 진짜 어, 조금이라도 뭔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은 영상들은 보지 않게 되는, 어, 지금 딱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좀 더 자극적인 어떤 영상들을 찾아보게 되고 좀 조금이라도 어려우면은 다시 나가버리고 뭐 요런 어떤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안타깝지만은 그래도 뭔가 피티를 받아보고 오랫동안 경험을 해봐서 아, 정말 제대로 내가 운동을 하려면 좀 근육 좀 사용하고 이래야 돼. 좀 이런 걸 제대로 알려주는 거를 좀 찾아보고 좀 신중하게 어떤 선택을 하기 위해서 또 유튜브라는 어떤 매개체를 그런 어떤 찾아보는 용도, 그냥 무, 무분별하게 그냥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유튜브 안에서도 이렇게 세밀하게 서치를 하고 고르다 보면 아, 아, 이거는 뭔가 좀 다른데? 이런 것을 찾는 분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마도 그런 분들께서, 어, 제이엠 워크아웃 채널을 좀 지속적으로 봐주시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어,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이제 드리고 싶은 말은, 어, 지금 순차적으로 이천이십이 년, 어, 목표 근육 사용기술 두 번째 버전 영상들이 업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적으로 무슨 팟캐스트라든지 이런 영상들이 업로드가 되는데 요런 부분들 영상들이 쭉 지속적으로 이제 올라올 거예요. 지속적으로 올라오고, 어, 십육 년도에 업로드되었던 목표 근육 사용기술 첫 번째 버전에서 제가 화이트보드에다가 해부학적 그림 그리고 했던 부분들이 약간 반복이 되는데 좀 더, 어, 심도 있게 좀 더 발전된 그런 것으로 여러분들께 이제 영상을 제공을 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모여서 완전히 업로드가 어느 정도 되고 했을 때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여러분들께 다시 복습하고 교육을 할 수 있는 이제 세미나 다시 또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다 좋아해주고 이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점점 더 쉬운 것만 찾고 어려운 것을 점점 싫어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참 이게 영상을 제작해서 올렸을 때, 어, 이렇게 조회수나 이런 거 보면은, 야, 이렇게 이제 좀 관심이 이제 많이 없으시구나, 이런 부분에서 약간, 하, 좀 많은 분들이 그래도 이런 수준의 조금 이제 방향성을 잡고 이렇게 하면, 야, 정말 내가 기존에 했던 운동들은 수준이 정말 낮았구나 알게 될 건데, 참 그런 부분에서도 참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요번에는 제가 이제 시작을 해서 최대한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저도 이제 나이가 이제 사십사 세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교육 영상을 제가 직접적으로 촬영하고 이런 부분들의 시간을 할애를 하고 어느 정도 또 시간이 흐르면 이 영상들을 기반으로 하는 다음 단계에 저는 이제 또 이렇게 몰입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저도 이제 실제적으로 지도를 하고 있지만은 이제 향후 몇 년 안에는 이제 많은 회원님들을 제가 직접적으로 지도를 하기보다 몇 명만 제 체력적으로, 그리고 이 영상을 기반으로 하는 뭔가 다수를 위한 교육을 세미나가 아닌 평일에도 이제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어떤 체계를 좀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업로드가 되고 있는 이 순차적으로 업로드가 되고 있는, 뭐 순차적으로 여러 개가 올라오니까 이제 약간 복잡할 수도 있는데, 이제 특히 이제 네이버에 있는 제이엠 워크아웃 이제 공식 카페에는 어, 게시판별로 이렇게 분류를 시켜놔서 순차적으로 보시기가 좀 수월하니까요. 어, 유튜브에서 어, 재생 목록으로 보기가 좀 힘드신 분들은 네이버에 제이엠 워크아웃 카페 좀 가입을 좀 한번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 가입 후에 카테고리별로 영상을 순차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 업로드되는 목표 근육 사용에서 두 번째 버전 이 영상이 차분차분 카-, 이제 차근차근 다 올라갈 건데, 이거 보는 분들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조금만 어려운 것은 보기 싫어하는 시대가 됐어요. 진짜 뭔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거는 약간 어렵거든요. 약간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걸 이제 싫어하고 그냥 뭐 이렇게 뭐 몸 좋게 나시 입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보여주는 거를 보고 그냥 따라하는 것을 편해하고, 수준이 낮을 거다라고 예상을 하지만 또 편하니까 보고 따라하고 이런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 어, 제가 영상으로, 웨이트는 영상이나 글로 온전한 습득이 어렵지만 그래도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방향성을 잡을 수 있는 최대치의 수준은 제가 제공을 할 겁니다. 그리고 그 이상 실제로 여러분과 제가 만나야 되는 순간에는 여러분들 다수를 위한 걸 이제 제가 하겠다 그겁니다. 그래서 지금 차분하게 하나하나 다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아, 이거 뭐, 뭐 이런 거 올라오네 하는데 점점 점점 올라오는 거 보면 엄청 방대할 겁니다. 그 방대한 것들조차 기초뿐이에요. 기초일 뿐이에요. 실제 지도를 통해서 실제 하면서 근육을 실제로 사용하고 통제를 해봐야지만 완전한 이해가 되고, 그것이 습관이 돼야지 뭐 근육을 상처, 상처를 발생시킬 수 있는 세트 중에도 다른 근육을 제어하고 내가 원하는 근육만으로 근상처를 발생시켜서 휴식, 지속적인 성장, 멈춤이 없는 성장을 할 수 있게 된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순차적으로 올라오고 있는 영상, 어, 딱 이제 조회수를 보면 적정 인원 분들은 지속적으로 지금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은 지금 계속 이제 올라오는 영상들을 다 보시면은 아마 어느 정도 전체적인 틀을 알게 될 것이고, 야, 이거 엄청 방대하구나, 이런 걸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야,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 그 운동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결국 올렸던 것은 그냥 흥미 위주, 약간 조각들, 완전체를 알지 못하는 조금 알고 있는 걸 가지고 그걸 가지고 뭐 대단한 것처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았구나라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한 가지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어, 지금 적은 인원이겠지만 지속적으로 차이점을 알고 계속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 진짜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올라오는 영상들을 순차적으로 하나하나 다 보셨을 때 이제 차이점과 방향성을 확실히 알게 됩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 약간 어려운 것 같아서 그냥 뒤로 가기 하고 영상 빠져나가고 하셨던 분들, 어, 제이엠 워크아웃 영상을 구독을 하고 있지만은 지금 올라오고 있는 영상들을 약간 이제 그냥 약간 어려운 것 같으니까 뒤로 가기, 이러면 운동 수준이 향상이 될 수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보여주는 식의 어떤 영상들만 보고 따라하다가 그냥 그런 수준에 머물고 나중에는 부상이 와서 아예 운동을 못하게 되든지 아니면 변화도 없고 그러니까 흥미가 없어서 운동을 그만두게 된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 어, 워크아웃, 제이엠 워크아웃 유튜브 영상을 어, 시청해주신 여러분, 특히 요번에 올라오는 영상들은 조금 이제 집중을 해서 조금 어려운 것 같아도 어, 좀 이렇게 경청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여러분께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지금 올라오는 영상 중에서 예, 제가 약간 이제 하얀색 종이에다가 제가 등장을 하지 않고 이제 여러분들의 집중도를 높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등장을 하지 않고 제 모습이 나오지 않고 이제 종이에다가 제가 직접 적으면서 여러, 여러분들에게 어떤 각인을 좀 시켜드리고 이해에 도움이 되는 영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영상부터가 어려운 거예요. 뭔가 사람이 나와서 하는 걸 보고 싶은데 벌써 종이에다가 막 뭘 적으면서 설명하면 아, 너무 좀 어려운 것 같고 하기 싫고 이런, 이런 게 있잖아요. 그렇죠? 공부하기 싫은 거 있잖아. 근데 그 부분을 여러분께 적어드리면서 제가 설명을 잘 해드리기 때문에 그 영상을 한 번, 두 번 보시기 시작하면 그 뒤에 올라오는 영상들도 다 볼만해집니다. 다 이 습관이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려워도 그런 이제 제가 종이에다가 이렇게 적는 영상들 한 번쯤 경청해 보시면은 오, 아, 이런 게 있구나 이해가 좀 되니까 또 두 번째 또 이런 영상도 조금 어려워 보여도 이제 여러분들이 보고 이해가 시작될 수 있겠더라. 그래서 제가 이걸 이용해서 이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목표 근육 사용에서 두 번째 버전 기초 과정에서는 제가 등장해서 실제로 뭘 보여드리면서 여러분이 그걸 따라했을 때 이해가 시작될 수 있는 영상, 그리고 이론적인 부분은, 이론적인 부분은, 어, 이런 종이를 이용해서 제가 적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들을 잘 이제 보셨을 때, 어, 여러분들이 이제 웨이트에 대해서 한번 좀 시선이 바뀌고 수준이 올라가는, 어, 그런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고요. 또 그렇게 관심을 지속적으로 갖고 본인의 어떤 웨이트에 대한 지식을 업그레이드하는 분들을 제가 나중에 꼭 모셔서 여러분들께 이제 진짜 이거를 기반으로 교육을 시켜드리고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가을비도 오는데 여러분, 어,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그리고 영상을 지속적으로 이제 시청해 주셔서, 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다음 또 올라오는 또 과정들, 영상들, 어, 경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이제 또 여러분들 교육 영상으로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어, 이제 어떻게 보면 한 해도 얼마 안 남았네요. 어, 벌써 이제, 이제 시월이고 십일, 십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야, 이거 내년이면 사십오 세가 되네. 사십오 세. 아, 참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어, 열심히 산다고 살아왔는데, 자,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어, 유튜브 채널 한번 제가 제 유-, 제이엠 워크아웃 유튜브 채널 여러분들께 이제 한 줄기 빛과 같은 웨이트에 있어서 그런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어, 노력을 지속적으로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자, 저는 제이엠 워크아웃 운동 분야 몸 만들기 전문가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기 조심하시고요.